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술기업 기가비스에 대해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볼 시간입니다. 이 회사가 한때 정말 뛰어난 기술력으로 주목받았는데 최근에 약간 어려움이 있었잖아요. 근데 지금 어쩌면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을 수도 있다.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왜 그런지 또 무엇이 이 기업을 다시 보게 만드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. 먼저 기가비스 하면 역시 그 FCBGA 기판 검사 이쪽의 핵심 역량이잖아요. FCBGA가 고성능 칩하고 메인보드를 연결하는 그런 기판인데 그 미세 회로 검사하는 장비요. 특히 자동 광학 검사 AOI라고 하죠. 그리고 자동 수리 AOR 장비. 여기서 정말 독보적이었어요.
네, 맞아요. 그 기술력은 뭐 시장에서 다 인정했죠. 24년 기준으로 보면 관련 시장 점유율이 거의 50% 가까이 됐으니까요.
50%요? 대단하네요.
네, 기술력은 정말 확실했는데 2024년 들어서면서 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. 아시다시피 전방산업 투자가 좀 위축됐고 또 공급 과잉 문제도 있었고요. 그래서 실적이 생각보다는 좀 부진했죠. 특히 기대를 모았던 그 AI 가속기용 FCBGA 수요 증가 효과도 처음에는 좀 미미했어요.
아, AI 쪽 수요가 바로 터지진 않았군요.
네, 왜냐하면 고객사들이 일단 급하니까 새 장비를 사기보다는 가지고 있던 기존 장비를 AI용으로 이렇게 전환해서 사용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신규 장비 투자가 좀 지연된 뭐랄까 그런 측면이 있었습니다. 약간 병목 현상처럼요.
아하, 그랬군요. 그런데 바로 그 AI 칩 시장에서 이제 좀 흥미로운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군요. 특히 그 CoWoS라고 하죠. 칩 여러 개 쌓아 올리는 첨단 패키징, 여기에 쓰이는 FCBGA 기판 공급망에 변화가 있다고요?
네, 정확합니다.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. 특히 엔비디아 말고 다른 AI 칩 진영, 예를 들면 ASIC 같은 맞춤형 반도체 회사들 쪽에서 이런 움직임이 뚜렷해요.
엔비디아가 아닌 다른 쪽이요?
네, 기존의 그 큰 기판 업체들이 있잖아요. 이 회사들이 엔비디아 물량 맞추는데 거의 집중하다 보니까 다른 AI 칩 회사들은 새로운 공급 파트너를 찾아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.
아, 공급 부족 현상이 다른 쪽으로 나타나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러면서 이제 기가비스의 주요 고객사인 그 후발 기판 업체들 이쪽에 기회가 열리고 있는 겁니다. 실제로 이 업체들 공장 가동률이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가 들리고요. 자연스럽게 그런 기가비스 검사 장비 수요도 늘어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. 뭐 일부 고객사랑은 이미 구체적인 장비 공급 논의가 진행 중이라는 이야기도 있고요. 이게 이제 내년, 내후년, 그러니까 2025년, 2026년 실적 반등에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걸로 보입니다.
아, 그러니까 기존 사업이 다시 살아날 모멘텀이 생기고 있다 이 말씀이시네요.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고요? 새로운 성장 동력도 준비 중이라고 들었는데요. PLP, 이건 뭔가요?
네, 맞습니다. PLP, panel level packaging용 RDL 검사 장비 개발. 이것도 정말 주목해야 합니다.
PLP 검사 장비요?
네. PLP는 그 기존의 동그란 웨이퍼가 아니라 큰 사각형 패널 위에서 바로 칩 패키징을 하는 차세대 기술 중 하나거든요. 생산 효율을 엄청 높일 수 있죠. 만약 기가비스가 이 PLP 검사 장비 시장에 성공적으로 딱 들어선다면 이건 단순히 기판 검사 장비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.
아, 사업 영역 자체가 넓어지는 거군요.
그렇죠. 반도체 후공정 정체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는 겁니다. 그 칩 제조 비용을 줄이려는 업계의 큰 흐름에 합류하는 거고요. 만약에 내년에 여기서 좀 가시적인 성과가 나와준다면 와, 이건 기가비스의 기업 가치를 완전히 새롭게 봐야 할 만한 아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. 원래 WLP wafer level package 검사 장비도 개발했었는데 이걸 PLP 쪽으로 방향을 튼 것도 이런 시장 변화를 잘 읽은 전략적 판단이라고 봐야겠죠.
그렇군요. 정리해보면 기가비스는 이미 검증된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잠깐 주춤했지만 AI 시장의 구조적인 변화, 또 공급망 재편이라는 어떤 외부적인 기회를 잘 잡아서 핵심 사업이 반등할 준비를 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거기다 더해서 PLP 검사 장비라는 새로운 성장 엔진까지 자체적으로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핵심 사업의 회복 기대감, 그리고 신규 시장 개척이라는 두 가지 기대감이 동시에 작용하는 지금 굉장히 흥미로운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려움 속에서도 결국 기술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기회를 찾아나가는 뭐랄까 기업의 어떤 저력을 보여주는 모습이죠.
네, 오늘 기가비스의 현재 상황과 또 미래 가능성까지 한번 짚어봤는데요. 핵심 기술력의 회복, 그리고 차세대 기술로의 확장, 이 두 가지 측면 중에서 당신에게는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게 다가오시나요? 특히 기가비스가 이 기판 검사 영역을 넘어서서 더 넓은 반도체 후공정 시장에서 정말 의미 있는 역할을 하게 된다면 그게 우리 산업 전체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도 이렇게 깊이 있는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